Pick 계속 안 걸고 틈날 때 들어가면 돼요.
네.
데자뷰님이네.
지니아님하고 리드님이, 아, 아니네. 지니아님 슈터네. 네, 혼님 그대로 막으시면 되고, 우리 슈터 B 풀메 A, 그리고 혼님은 데자비님 막고, 파일럿님 리드님 막아요.
데자뷰네.
제가 티맥님 막을게요.
네. <clears throat>
저 큰데? 나보다?
키 몇인지 한번 봐주세요.
너무 11이네.
안에 뚫리더라도 웬만하면 클램프 터트리면서 최대한 좀 시간 늦춰 delay 좀 만들어줘야 돼요.
나이스.
혼님 오른쪽 코너, 혼님 오른쪽 코너.
저요?
아니요, 혼님. 슛.
어, 헷갈린다. 좋겠다.
Good shot.
나이스.
제대로 제압해야지.
나이스.
뭐야?
우리 거, 우리 거.
굿띠 굿띠.
아, 이거 팀 말 많아서 안 되는데.
하세요. 좀 더 빨리.
네.
쇼타임 안 터지네.
자기 수비 찾아가세요. 네. 까비.
까비.
까비 안 잘렸다.
혼님 오른쪽. 혼님 오른쪽 코너 찍고 45도 올라와서 들어가 보세요. 지금. Nice.
이야, 멋있다.
어? 어.
Good. Nice. Nice. 까비.
어,
죄송 죄송.
혼님 올라와서 받아줘요. Give and go 할게요. 주고.
아이고.
비벼요. 네. Nice.
천천히.
네.
네.
먹어.
아이고.
난 주식 먹었다.
살짝 떨어져서 세기게 해도 돼요. 저 사람 3점 없음. 네. Nice. 됐다.
막았어.
Nice.
타임?
Nice.
안 터졌네.
까비. Nice. Good D.
이야.
Nice.
앞에. 아이고, 미칠 뻔했다.
아이고. 까비. 아, 어, 나이스.
Nice. Good D. 아이고, sorry. 늦었다. 혼님 저 바로 안 줘도 돼. 혼님 컷.
됐다.
Nice 리.
나이스.
Pick game 하세요.
슛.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짝 왼쪽으로 막아요. 제가 오른쪽 막을게요. 같이.
오케이.
Nice.
나이스. 좋아. 좋다. 이야.
왼쪽 막아요. 제가 오른쪽 도와줄게요. 네. 온다. Nice. 됐어. 버려. 네.
오케이.
오.
이야.
혹시 멘탈 나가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사이드 비어가지고 팀 들어갈 것 같아서 던진 건데. 패스 드렸어야 됐던.
조금만 더 집중해줘요.
패스로 드릴 거 하다가 잘릴까봐.
뭐야, 나 어디가? 아이. 까비.
지금. 혼님 어디가? <laughs> LT 컷. Nice.
살았나?
컴퓨터라서 진짜 잘 맞겠죠.
나보다 더 잘 맞겠네. 아, 진짜.
Good. Nice.
못하겠다.
Nice.
예.
아.
혼님 왼쪽 가시고. 들어가라. 하이. Nice. 까비. AI는 주지 마세요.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한 템포 늦었어요. 죄송.
제발 넣어줘. 까비. Nice. 하이 까비. 까비.
아, 아깝다. 까비, 까비. 파이님.
앞에.
Good shot. 아, 엘리었구만, 엘리었어.
까비.
지 몰랐네.
혼님 들어가세요. Nice.
아,
아, 아깝다.
저 반응 할 수 있어도 안 갈게요. 3점 그냥.
네. Nice. 아이고, 까비. Nice. 앞에. Nice 컷.
Nice.
매너. 그냥 찍어요. Nice. 천천히. 오, nice. Good shot. Nice. Good.
무서워.
됐다. Nice 리. 들어가나? 오. 아이고, 아깝다.
아까비. 잘한다. 컴퓨터.
잘 막는다, 잘 막는다.
아, 수비 졸라 잘 막네.
야, 잘한다.
아, 수비 존나 잘한다. <laughs> 수비 존나 잘하네. 슈터 오픈. Nice.
LT가 달라요, LT가. 왜 안 줘? Nice.
Nice.
Good shot.
멋있다. 스위치.
안 돼, 안 돼, 안 돼.
잘하네.
자빠지면 안 돼.
2점? 2점, 2점.
아, sorry.
Nice.
되나?
까비.
까비.
아, 이거 못 잘랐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Nice.
Nice 리.
오, 오호! 위험해, 위험해. 슛! Nice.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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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뭐, 듬직하다.
<laughs> AI 개잘 막누. <laughs> 수비 개 잘하네. 아,
호리님, 저 pick 한번 걸어줘요, 이번에.
형님 전반에 11개 땄네. 이야,
저쪽이 다 안 들어갔잖아요, 휴지. 나도 좀 앞에서.
기가 막힌다.
숫자는 의미 없어요.
의미가 없다뇨. 리바운드가 얼마나 중요한데.
Nice!
Nice! <laughs> Nice.
AI, AI 잘한다.
Nice. AI 개 잘한다.
다시 와서 왼쪽에 pick 걸어주세요. 뭐 AI 뭐 하는데?
AI 뭐하누.
들어오세요. 아, 뭐야 이거.
속공만 할게요. 속공만 할게요. 아, 이거 안 됐어. 너무 뭐 있었어.
다시 앞으로 주세요. B 지금 컷.
아, 제가 벌려드릴게요.
Nice.
Nice. <laughs>
까비.
아,
저 사람 지금 elite contact 빠졌어요. Pro contact밖에 없네. 들어가요 LT. Nice.
Nice.
아, 이게 다리 부수네.
AI 잘한다.
Nice. 혼님 나왔다가 코너 코너. 네, 거기서 iso를 하세요.
아,
슛 까비. 다시 슛. Nice. Nice 리. 까비.
아씨, 이렇게 나와.
3점 봐야 돼.
알았어요.
네. Nice.
Nice. 쭉 뛰어요, 손님. 쭉. 아,
Nice. 아이고.
아잉.
좀 불안정하긴 해서 인티 발렸네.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았어. Nice. 본리.
Nice.
앞에.
Nice.
Nice. <laughs> 야,
<laughs> 이야, 잘한다.
같은 초록색이라 잘 안 비는갑네.
보트. <laughs>
LT 그대로 들어와요. 다시 나가고. 파일럿님 pick. 됐다. Good shot. 까비.
아,
오! 아, 아깝다.
일단 이거 막 다시 리듬 갈. 어, AI 개잘 막는다 진짜.
됐어, 됐어. Nice. 아, nice.
어, 이티 터졌다.
내놔, 내놔. 아, 아니. 아, 저 빠딱빠딱 안 주네.
막았어요 일단.
말을 안 듣네, AI가. Nice. 에, 메나. 까비.
됐다. 다시 자리 잡. 오!
오!
AI 잘하나? <laughs> 잘한다 AI. AI 잘하네.
Nice. <laughs>
Nice.
찍어요.
가요.
Nice.
Nice. 아이 잘한다.
그 R스틱 위로 올리면 안 되고 밑으로 내려야 showtime 터져요. Flash 덩크. 팀파. 잘 끊었어.
이렇게 막을 수가 없어서 그냥 돌파 다 할게요. 지금 리드님이
그러니까 최대한 클램프 터트려주면서 쫓아만 가면 돼요.
네.
Nice. 찍어요. Nice요.
Nice.
형님 방송 틀어줘요?
Good.
괜찮아요.
<coughs>
뭐야? 그냥 안 받아요?
됐네, 됐네.
와, nice.
Nice.
패스 달라니까 주네.
한 번에 못 들어올 거임. 예. 까비.
오? 와, 씨. 지금 물리고 좀.
Nice.
이여신.
16초.
Nice. 뛰고. 어?
없다.
야, 저런. 없다. Nice.
막았다.
8년이 들고 올라와요. 붙으면 저한테 주고. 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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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아, 나.
AI가 <laughs> 여기 있는데?
<laughs> 아, 아. Nice.
맞았다.
아, 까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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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laughs> Nice.
잡았다. 와, 한 손으로 그냥 던지는데? 그냥 그거 덩크 찍으세요.
슈퍼분.
덩크 찍으세요.
Nice. 잘 쏘네.
됐어. Nice. Good, good. Nice. 까비. Good. Nice.
와.
뛰고. 찍어요. Good shot.
내가 블록했네? 내가 블록했네? <laughs>
됐어. 안에 들어오는 거 조심. 까비. 잠깐만. 혼님 들어가 볼래요? 아이. 오! 혼님 달라요. 안 되겠다.
아, 거길 주네. 아, 죄송.
까비.
아.
넘어서면 고마워.
혼님 줘야죠, 까비.
아이, 너무 많아.
오? 요.
까리합니까?
까리한데. 까리하네.
야, 이 까리하다는 말을 오리지널로 듣다니. 뭔데?
<laughs>
<laughs>
혼님. <laughs> 나이스.
까리한데. 아, 다리 잘 부러지네, 이 아이.
나이스.
나이스!
오! 야, 방금 팔꿈치 치는 거 봤어요? 학꿈치인데 저거 완전.
오, 나이스!
야, 모션 지린다. 어떻게 하신 거지?
뭐야, 이거.
넌 아이솔 타임이다, 아이솔 타임.
팀행이 아이솔? 아이솔 한 번?
네.
<laughs> 다 왼쪽으로 가.
<laughs> 다 왼쪽으로 가.
아,
<laughs> 에이, 지렸다.
이제 우리도 아이솔 타임.
그렇다면 나도 질 수 없지. 어.
왼쪽으로 가.
그럼 다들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다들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아, 조용히 하세요.
아, 왜요?
그런 거 안 합니다.
아, 나 그것도 했는데.
이겼어요?
개발은 좀.
와,
오! 아이,
어, 멋있다.
오! 야!
나이스.
아, 보고 싶다.
와, 지렸어, 방금 후리님. 올라주원이었어. 후리주원.
진짜?
예.
드림쉐이크?
예.
이게 뭐야? 이게.
드림쉐이크.
하킴 후리주원이었어.
별명 많네.
한 번 더?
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아이, 공 내놔요, 빨리.
어,
아,
<laughs> AI 노는데 한번 주지.
아, 왜 자꾸,
아, 다시.
로고샷? <laughs> 되나요?
아이씨.
아, <laughs> 0.2초?
아무것도 안 돼.
이거 L이 되겠다.
와 자꾸 튕기고. 아,
그거 그때 그거 아니에요? 뭐 그.
인터넷?
네.
진짜? 아닌데, 괜찮은데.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 해봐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야, 아니, 대장 이거 컴퓨터 하나 못 들어가지고 이거 완전
<laughs>
제자분이 몇 점 했는데요? 득점 몇인데?
9, 4, 9, 4, 9 던져서 9득점.
9?
앞에요.
나이스.
몇 분 남았는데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딱 끝났네.
3663.
우리 팀 잘하네.
AI 잘한다.
팀이 잘해서 그래요, 팀이.
3, 4 쌌음. 아, 오늘 좀 잘 싸지네. 어제 개똥칠하더만.
파일런이 한 번 더 말해줘요. 저한테 말했던 거.